안녕하세요, 임재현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개인회생 관련해서 제가 상담할 때 최근 들었던 몇 가지 질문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개인회생을 진행할 예정인데 지금 내고 있는 이자 그리고 원리금 또는 카드값, 이것을 연체를 시켜야 되는지 또는 계속 내야 되는지를 이제 물어보시거든요. 예를 들면 자, 시월 이제 초에 개인회생 준비를 시작을 했고 시월 뭐 중순이나 시월 말경에 이자, 원리금 또는 카드값 결제일이 예정돼 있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연체를 해야 되냐, 아니면 변제를 하고 개인회생을 진행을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변제를 하셔도 개인회생에 큰 실익은 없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변제를 하지 않고 연체를 시키더라도 또 크게 불이익은 없다는 거죠. 다만 최근 육 개월 내에 채무라면 원리금이든 이자든 이 부분에 관해서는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는 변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변제를 아예 하지 않거나 일 회만 변제하고 바로 개인회생 신청을 할 경우에 형사적 관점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뭐 카드사라든지 금융권에서는 채무자를 사기로 고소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실제로 이게 경찰의 판단과 검사의 판단에 의해서 사기죄가 성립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된다면 개인회생 진행에 있어서 매우 어려움이 이제 생길 거고, 어, 절대 이제 좋은 영향을 끼칠 수는 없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는 납부하시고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하신 질문, 지인들로부터 돈을 빌려서 채무를 변제해도 될까요? 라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것도 지금 제가 이제 상담을 많이 해보면 개인회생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이미 연체가 됐거나 또는 거의 직면한 분들이 절대적 다수입니다. 친한 지인, 뭐 가족, 친구들, 뭐 형제 자매로부터 돈을 빌려서 한두 달 연체를 막는다고 해서 근원적인 채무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한두 달이 지난 경우에 다시 이 채무에 대해서 연체를 할 게 너무나 명백히 예상된다면 굳이 뭐 가족이나 형제자매, 친한 지인들로부터 빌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친한 지인들이 오히려 그 돈을 빌려주고 피해를 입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라면 차라리 바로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는 게 낫지, 어, 절대 친한 지인으로부터 돈을 빌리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주변인들로부터 돈을 빌려서 이 채무가 뭐 완벽하게 해결이 된다면 그렇게 하셔도 되겠지만, 임시로 월 변제금을 채울 목적이시라면 절대 주변인들로부터 돈을 빌리시지 마세요. 채무는 더 늘어날 뿐이고, 그리고 주변 지인도 잃게 되는 불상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또 질문, 금지 명령 받는 데는 얼마나 걸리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부산회생법원의 경우에는 예전에는 개인회생 신청서 넣을 때 금지명령 신청서를 같이 넣었어요. 빠르면 또 하루, 늦으면 오 일 정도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개인회생 신청서 넣을 때 금지명령 신청서를 넣으면 무조건 기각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서를 넣고 법원에서 일 차 보정명령이 나옵니다. 일 차 보정명령에 대해서 보정서를 내요. 그 보정서를 내면서 금지명령 함께 넣고요. 이렇게 함께 넣었을 때는 삼 일에서 사 일, 뭐 오 일 정도까지 걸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개인회생 신청서를 넣고 일 차 보정이 나오는 데까지는 며칠이 걸릴까요? 보통 일주일 내로 나오게 되는데 뭐 삼 일이 걸릴 때도 있고 오 일이 걸릴 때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개인회생 신청서를 넣었을 때부터 금지명령이 나올 때까지는 칠 일에서 뭐 한 십사 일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산회생법원의 경우 이렇게 방식을 바꾸게 된 이유는 금지명령이 급한 사람들을 위해서 무조건 신청서를 넣고 그냥 금지명령도 같이 넣다 보니까 양식을 제대로 채우지 않고 부실하게 기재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금지명령이 나오게 되면은 이를 악용하는 채무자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었거든요. 제도상의 어떤 미비점을 일 차 보정으로 이제 미루면서 조금 더 보완을 한 거죠. 네 번째, 개인 채권자, 이제 친한 지인들이겠죠. 어, 개인 채권자에게 빌린 돈은 내가 갚아도 되는지를 많이 물어보십니다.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회생 신청 직전 내지는 임박했을 때 개인 채권자에게 돈을 변제하는 것은 매우 좋지 않은 행위입니다. 이런 부분이 발생하게 되면 법원에서도 당연히 안 좋게 볼 수밖에 없어요. 채권자의 평등의 원칙에 의해서 모든 채권자는 자신이 가진 채권액에 비례해서 채무자의 재산을 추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 그런 권리가 있는 상황에서 채무자가 한 특정 채권자에게만 삼천만 원을 변제했다, 이렇게 된다면 이를 편파변제라 하고요. 이 편파변제는 개인회생 진행에 있어서 매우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편파변제 금액을 채무자의 청산가치로 산입하게 되는데, 청산가치에 대한 설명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많이 설명드렸고요. 이 청산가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총 변제해야 되는 금액도 높아지기 때문에 개인회생 요건에 안 맞을 수도 있고 개인회생이 기각될 수도 있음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상담을 하면서 주로 채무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점 네 가지를 정리해 봤고요. 어, 길게 설명드리지 않고 핵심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현재 내고 있는 이자, 원리금, 카드값 계속 낼까요에 대한 답은 굳이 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지인으로부터 돈을 빌려서 변제하면 안 될까요에 대한 답은 개인회생으로 가야 되는 경우가 명백하다면 지인으로부터 돈을 빌리지 마세요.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금지명령 받는 데는 얼마나 걸릴까요에 대한 답. 개인회생 신청 후에 칠 일에서 십사 일 정도 걸리고요. 금지명령을 받게 되면은 채권자의 추심 및 독촉이 금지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개인 채권자에게 변제해도 되나요? 질문에 대한 답은 개인회생 진행이 어려워질 수 있고 요건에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라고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법무법인 율마루로 전화 주시거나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